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로마서 1장 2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되어 썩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와 버러지 형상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로마서 1장 21절부터 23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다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강의 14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로마서 1장 후반부에 가서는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모든 만물을 통해서 우리의 또 양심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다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핑계치 못한다고 했죠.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을 알면서도 인간은 결국은 그 은혜에서 벗어나서 타락하게 되는데, 이 타락하는 모습을 이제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바꾸었느니라, 맨 밑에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었다는 거예요. 바꾸었다라고 하는 것은요, 어떠한 거래가 있었다는 거죠. 뭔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주고 다른 것을 받아온 거예요. 근데 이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냐면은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대신 바꾼 게 뭐예요? 이 우상이에요, 우상. 우상을 내가 갖고 하나님의 영광을 버리고 그렇게 바꾼 겁니다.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부당한 거래라기 하기보다는 어리석은 거래죠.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영광, 이거를 버리고 우상으로 바꾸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가서는 어떤 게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은, 하나님께서는 원래 남자와 여자가 성적 관계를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렇게 하셨는데, 이성 간의 어떤 그 성적 관계를 동성 간의 관계로, 동성애로 바꾸어버린 겁니다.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서 역리로 쓰며, 이 얘기가 또 뒤에 나오죠. 그러니까 인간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벗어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영광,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서 우상으로 그것을 바꾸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창조의 질서를 파괴시키면서까지 이렇게 바꾸는, 이렇게 아주 어두운 그런 거래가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게 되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으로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치도 아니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직접 보고 또 알면서도 그 영광을 우상과 맞바꾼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43장 7절에 보면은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뭐라고요?
바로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느냐? 과연 하나님의 그 영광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근본적인 문제를 우리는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고 있느냐, 아니면은 그것보다도 다른 것들을 더 좋아해서 피조물과 바꾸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무시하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가 빨리 발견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창조되었다, 이 부분을 우리가 명심하고 여기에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지, 그게 바로 죄인 거예요. 모든 죄의 기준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일을 하고 있느냐 안 하고 있느냐, 거기에서 분별이 되는 겁니다. 어떤 일을 결정할 때도 아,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인가 아닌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거기에서 모든 일들을 분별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틀림이 없는 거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영광을 뭘로 바꾸었다는 거예요? 우상으로 바꾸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그 생각이 허망하여진다는 거예요. 생각이 허망하여진다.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고 영화롭게 하지 않고 감사치도 않고 그걸 우상으로 오히려 바꾸게 되면은 생각이 허망해진다. 그래서 허망하다라고 하는 말은 텅 비고 헛되고 무익하다라는 이런 말입니다. 생각이 허망하여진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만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높이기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를 원하셨던 거죠. 인간만이 그런 생각의 기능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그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합니까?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또 어떤 일들을 계획하고 또 그것을 실행하고 또 나중에 가서 실행한 다음에 어때요? 반드시 그 피드백을 돌립니다. 아, 내가 뭘 잘못했지? 그래가면서 잘못된 부분을 다 점검해보고, 아, 다음에는 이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점검까지 하는데, 인간 말고는 그런 기능을 가진 자가 어디 있겠어요? 동물들이 그럽니까? 동물은 아니죠. 생각하지 않아요. 본능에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기능을 주셨는데 이 생각의 기능을 어디에 쓰라고 준 거예요? 하나님을 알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각의 기능을, 능력을 주신 겁니다. 근데 이것을 만약에 잘못 쓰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게 되면은 먼저는 그 생각부터 허망해진다는 거예요. 그 생각부터 먼저 허망해진다. 그 다니엘서 4장에 보면은요, 느부갓네살 왕 이야기가 나옵니다. 4장 30절에 보면은 느부갓네살 왕 이야기예요. 나 왕이 말하여 가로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자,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엄청난 그런 제국을 세우면서 자기 자신이 이제 우쭐해지고 교만해진 거예요. 여기 보면은 나, 그렇죠? 내가, 나의, 내 이러면 전부 다 내가가 중심이 된 거죠.
내가 이런 일을 했구나. 이 큰 바벨론을 누가 세웠냐? 바로 내가 세운 거 아니냐. 이 엄청난 도성 내가 건설한 거 아니냐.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 아니냐. 이렇게 이제 교만해진 거예요. 이 얘기는 뭐예요? 생각이 이제 일단 하나님의 생각에서 벗어나게 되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일을 놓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하시냐면은 그 교만함을 보시고 네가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거하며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요 이와 같이 7대를 지내서 지극히 높으신 자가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리라 하더니, 하나님께서 금방 이 느부갓네살의 교만을 책망하시면서 예언을 하시는 거죠. 네가 7년 동안 사람에게서 쫓겨나가지고 들짐승과 함께 거하면서 짐승처럼 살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럼 왜 그렇게 했느냐? 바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인간 나라를 다스리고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든지 주는 줄을 알도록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이 짐승처럼 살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야 될 이 생각을 만약에 우상을 숭배하는 일에, 다른 헛된 일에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 짐승보다 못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을 영혼의 때를 위해서 그 가치를 두고 사느냐, 아니면 그냥 육신의 때만을 위해서 산다라고 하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냥 짐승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육신과 혼만 가지고는 살 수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 사실은 지금 예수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보면은 영은 다 죽어 있어요. 혼하고 육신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의 요구대로 내 인격이 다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삶의 기준이 어디에 있어요? 육신의 즐거움과 육신의 쾌락과 육신을 위해서 모든 환경들을 다 그렇게 만들어갑니다. 그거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영이 살아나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떻습니까? 그때부터는 내 육신과 내 혼을 움직이는 게 뭐예요? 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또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나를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떻습니까? 육신을 중심으로 살지 않죠. 내 영혼의 때를 위해 살게 되고 내 영혼을 중심으로 살게 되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인간 본연의 모습이지, 만약에 거기서 영적인 기능이 상실되어서 그냥 산다라고 하면은 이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생각이 이게 허망하여진 거예요. 거기서부터 완전히 딱해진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너는 짐승처럼 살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니 그 동시에 이 일이 나 느부갓네살에게 응함으로 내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으며 몸이 하늘 이슬에 젖고 머리털이 독수리 털과 같았고 손톱은 새 발톱과 같았었느니라. 여기 옆에 그림처럼 완전히 짐승처럼 이 왕이 7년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 느부갓네살 왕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했겠냐고요. 이 순간부터 그 일이 그대로 이루어졌으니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고 하나님의 영광에서 벗어나는, 우리의 창조 목적이 벗어나는 순간 이렇게 짐승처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예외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똑같이 느부갓네살 왕처럼 이렇게 금방 저주가 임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지, 만약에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내 뜻대로, 내 육신의 뜻대로 산다라고 하면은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짐승처럼 산다는 거예요. 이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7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허망한 그 생각이 어떻게 한 거예요? 다시 그 총명이 내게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제서야 뭘 보았다는 겁니까? 하늘을 우러러 보았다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 자기가 세운 이 제국이 자기가 이룬 것으로 착각했고 아래를 봤던 거죠. 그런데 이렇게 7년 동안에 고난을 겪어보니 이제는 하늘을 우러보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는 거죠. 그랬더니만은 그 내 총명이, 그 생각이 다시 돌아온 거예요. 돌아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정신 나간다라고 하잖아요. 정신 나갔다. 그러니까 정신 나간 게 그냥 뭐 우리가 뭐 이 질병, 육신의 질병적인 차원에서 정신 나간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리면은 정신 나간 거예요. 제정신이 돌아오면 어때요? 이제 그제서야 하나님이 눈에 보이는 거죠. 자, 예수 믿기 전에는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제정신이 아니었죠. 하나님 모른 채도 잘 먹고 잘 살았어요. 그것만으로도 잘 사는 줄 알았죠. 그러다가 하나님 말씀 듣고 복음을 듣고 예수 믿게 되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이게 진정한 삶이 아니었구나. 아는 순간부터 어때요? 그때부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그때 비로소 인간으로서 제정신으로 돌아온 겁니다. 그런데 여전히 지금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지 않았으니 아직까지 그 총명이 돌아오지 않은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총명이 다시 생각이 제자리로 돌아오다 보니까 어떻게 얘기하냐면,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자를 찬양하고 존경하였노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이게 제정신이 돌아오니까 이제는 모든 게 달라지게 되죠. 감사가 나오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영생이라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속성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존경하고 두려워하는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온 거예요. 이게 바로 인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내가 만약에 내 생각으로 우쭐하고 교만하다라고 하면은요, 제정신이 아닌 거예요. 제정신이 아니고 교만해가지고 내 육신대로 산다라고 하면, 내 뜻대로 산다라고 하면은 이 짐승과 똑같은 그런 삶을 산다라는 모습을 이 다니엘서를 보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 우리는 항상 생각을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개죠. 항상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서 벗어나게 되어 있고 그게 빨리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하는 게 뭡니까? 회개의 역사입니다. 회개하고 또 돌아오고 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고 항상 제정신을 차리는 게 바로 회개인 것이죠. 우리가 그렇게 회개하고 다시 우리의 생각이 돌아오게 되면은 그때 하나님께 이제 감사하는 마음이 되게 되고 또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들이 생기게 된다는 겁니다. 근데 교만하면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의 그 죄 중에서 가장 두려운 게 교만이에요. 자주 말씀드리지만은 교만은요 자기 자신이 모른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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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해줘도 자기 자신은 그걸 몰라요. 왜? 제정신이 안 돌아왔으니까. 그런데 어느 날 자기에게 심한 환란을 거치고 정말로 오랜 이런 느부갓네살 왕처럼 7년 동안 이런 삶을 살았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환란을 겪게 되고 고난을 겪게 되면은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면은 그나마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조차도 효력을 잃고 감사하지 못한다라고 하면은 그 영혼은 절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만은 정말로 무서운 겁니다. 교만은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교만한 바리새인들이나 그 사람들의 삶을 보세요. 겉으로 봤을 때는 멀쩡해요. 거기에 속은 거예요. 그러나 교만했을 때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은 자기 생각을 놓치게 되고 허망한 것을 쫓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교만한 사람은 하나님을 쫓지 않으면 뭘 쫓겠어요? 자기 자신을 쫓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의해서 모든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생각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자기의 생각대로 모든 것을 판단하다 보니 그 판단이 제대로 될 리가 있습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만이 생명과 평안인데 영의 생각이 끊어졌으니 육신의 생각으로 하는 일 모든 일들이 다 망하는 일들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 총명이 언제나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우리가 신앙생활도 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부갓네살의 이야기를 봤을 때 이 생각이 허망하여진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 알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허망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인간의 생각이 더 이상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사용하지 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이 허망한 거예요. 허망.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나 이 허망한 것들을 쫓아다닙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허망한 것이고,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 허망한 일이 되는 거예요. 헛된 것들을 위해 산다는 것이죠. 고린도전서 3장 20절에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아무리 인간의 지혜는 대단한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생각이 허망한 거라는 거예요. 헛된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것은 전부 다 아무리 대단한 지식이라 할지라도 헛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붙잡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도 그동안 하나님을 제대로 알기 전에는 어땠습니까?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헛것을 위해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 가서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오히려 예수를 아는 일에 방해꾼이구나, 배설물처럼 여긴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다 헛것이라는 것을 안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일에 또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에 어떤 것이든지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헛것이 되는 거예요. 물질도 그렇고요. 시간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시간을 그냥 헛되게 육신의 쾌락을 위해 써버리면요, 그냥 흘러가 버리고 오히려 죄를 양산하고 그것이 저주가 되고 뭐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나 내가 정말로 이 시간을 헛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쓴다라고 하면은요, 그것은 헛것이 아니죠. 오히려 영원한 상급이 있는 것이죠. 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영혼의 때를 위해 산다는 게 뭐예요? 우리의 모든 세월을 전부 다 가치 있는 것으로 바꾸어가는 게 바로 영혼의 때를 위한 삶입니다. 그러한 삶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또 히브리서 5장 13, 14절에 보면은 믿음의 수준이 있는데 젖을 먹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신앙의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어린 연약한 믿음을 가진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또 단단한 식물을 먹는 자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은 믿음에 장성한 자예요. 근데 그 사람들은 어떤 자라고 했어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지각을 사용한다는 거예요. 생각을. 그러니까 생각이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쓴다는 거예요. 믿음이 좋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지각을 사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생각이 허망해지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생각을 잘 조절한다는 얘기죠. 당신을 성공시켜라, 그 책에 생각이라고 하는 말이 몇 번 나올까 한번 검색해 보려고. 생각이라는 말이 계속 나옵니다. 왜? 그만큼 이 생각을 사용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내 생각으로 죄가 들어오면 빨리 그것을 분별해서 차단을 시켜야 되고, 그 생각이 더 커지지 않도록 계속 그것을 우리가 막아내고 허망한 생각으로 가지 않도록 그렇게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이 중요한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게 되면 먼저는 그 생각이 허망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는 마음도 어두워진다는 거예요. 마음도 어두워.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생각이 허망해지고 그 다음에는 마음도 어두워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그 마음, 심령을 채울 수 있는 유일한 빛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인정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그 빛, 이것밖에는 내 영혼을 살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 안에 있어야지만이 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그 생명의 빛으로 우리 영혼이 살아가는 겁니다. 이 만약에 빛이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생각이 허망해질 수밖에 없고 또 마음도 어두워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내 안에 예수가 있으면은, 그 생명의 빛이 있으면은 우리는 그 빛으로 내 영혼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리 가운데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내 영혼의 어두움을 밝히는 유일한 빛은 바로 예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빛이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빛은 어떤 거냐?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 믿는 순간 우리 안에 이런 엄청난 영광이 우리 안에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영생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러한 빛이 들어와야지만이 이 어두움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자, 예수 믿기 전에 생각을 해보세요. 또 예수를 믿으라고 전도하는 사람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한 번에 한 번에 이게 넘어오진 않잖아요. 넘어온다는 말이 좀 이상하지만 이게 전도가 안 돼요. 처음에 그 강팍한 마음, 완악한 마음, 빛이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아주 그런 마음이었는데 어떻습니까? 계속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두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균열이 생기는 거죠. 그러면은 빛이 어때요? 빛은 조금만 균열이 생기면 그 틈을 타고 사정없이 들어갑니다. 맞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영혼이 잠들어 있고 어두운 사람에게 복음을 계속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은 언젠간 균열이 일어나게 돼요. 그 균열을 타고 쑥 들어가는 겁니다, 빛이. 그러면 한번 들어간 빛은요, 이게 사정없이 어둠을 뚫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나중에 가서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 듣고 회개하고 예수 믿고 구원받아 완전히 거듭나게 되고, 그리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는 그런 역사가 순식간에 일어나잖아요. 그런 거 봤을 때 이 생명의 빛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 세상에 있는 태양빛 또 뭐 우리 인간이 비추는 빛하고는 비교가 안 되는 생명의 빛이고 영혼을 살리는 빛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한번 들어가면은요, 이제는 어두움이 들어갈 틈이 없는 거죠. 그래서 빛은 무조건 어둠을 이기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게 되면은 마음도 어두워진다. 그래서 인간의 심령을 밝힐 수 있는 유일한 빛은 하나님 영광밖에 없다. 그 빛을 다른 것으로 바꾼다면은 우리는 어둠 속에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복음의 광채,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놈이 누구냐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4장 4절에 이 세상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케 해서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자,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을 보려면 누구를 봐야 되는 거예요? 예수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예수를 보지 못하도록 세상 신이 자꾸만 마음을 혼미케 해가지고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 믿기가 쉬운 게 아닌 거죠. 막고 있으니 계속. 그러니 차단을 시킵니다, 빛을. 근데 그 빛은 계속 뚫고 들어가려고 하고 차단시키고, 그런 가운데 어느 순간에 틈을 타고 쑥 들어가면은 이 복음이 들어가서 그 사람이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작은 균열을 만들기 위해서 어떨 때는 수시로 그냥 평생을 그냥 두드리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특히 안 믿는 자식들, 또 안 믿는 남편, 가족들이 제일 힘들어요. 가족들은 오랫동안 전도해야지만 이 마음의 문이 조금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 그 핍박하던 남편 생각해 보세요. 그 예수 믿을 때까지 얼마나 많은 기도가 있었고 얼마나 많은 하나님 말씀으로 두드렸겠냐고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살짝 균열이 생기니까 그 길 타고 그냥 그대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이 빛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6절에도 어두운 데서 빛이 비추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알 수 있도록 영광을 우리에게 비춰주었다는 거예요. 영광을 아는 빛을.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겁니다. 감사한 일이죠. 그러니까 전도자가 감사하다는 게 뭐예요? 그렇게 나에게 빛이 들어갈 수 있도록 노력해 준 사람이 전도자. 물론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만은. 그러니까 어떤 전도자를 만나느냐, 정말로 영혼을 지극히 사랑하는 그런 사람 만나면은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 안에 내가 걸리게 되면은 빨리 예수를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빛이 들어와야 된다. 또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의 영광을 우상으로 바꾸게 되면은요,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한다. 교만해진다는 거죠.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우준하게 돼요. 우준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 스스로 지혜 있다, 우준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상은요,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섬기는 것보다 내가 스스로 신을 고안해 가지고 만드는 편이 지혜로운 일이다라고 인간은 생각한 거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나만을 위한 신을 내가 만들어. 그러면 그게 얼마나 얼마나 지혜로운 일이라고 생각하겠냐고요. 하나님 섬기는 일이 까다롭고 나에게 요구하는 것도 많아. 근데 내가 그냥 내 나름대로의 신을 만들어가지고 섬긴다라고 했을 때 이게 얼마나 자기 자신이 우쭐하겠냐고요. 아, 그래, 내 편의를 위해서 만들자. 그러니까 내 손으로 내가 신을 만들면은요, 나 자신이 뭐가 되는 거예요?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상숭배는요, 절대로 나를 위한 것이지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우상숭배는. 그러니까 우상숭배는 어떤 대상을 만들어 놓고 내가 거기에 뭐 무릎 꿇고 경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은요, 그 근본적으로는요, 나를 위해서 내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신을 만들어 가지고 내가 이거 신이다라고 했으면 뭐예요? 내가 그 신 위에 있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악과를 먹을 때 너희 눈이 밝아가지고 하나님처럼 된다, 이 말을 속인 것처럼 우상숭배도 마찬가지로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예요. 신이 되는 거예요. 이런 생각을 했을 때 얼마나 인간 입장에서는 우쭐하겠냐고요.
얼마나 우쭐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우상숭배는요, 전부 다 나 자신을 위한 겁니다. 그래서 말씀에도 보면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가 신을 만들어 가지고 그거를 놓고 섬기는 자체가 바로 내가 신이 된다는 거예요. 나를 위한 거니까. 인간적인 입장에서는 야, 이것만큼 지혜로운 일이 어디 있냐. 뭐하러 복잡하게 하나님께 얽매여 가지고 그러고 사냐. 내가 그냥 신 만들어서 이거를 모시면 되는 거지. 이러잖아요. 옛날에 우리 연희동 때 연희동 성전 그 위에 다신교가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은 거기는 뭐 예수도 있고 뭐 <laughs> 부처도 있고 모든 신들이 다 있어요. 옵션이 다양해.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난 이거 믿겠습니다라고 하면 그거 믿으면 되고, 아, 절로 가세요. 또 저는 다른 신, 이런 신을 섬기는 사람인데요. 아, 그러면 저쪽 방으로 가세요. 이렇게 해서 쫙 모아놓고 다 신을 섬기는 그런 곳이 있었어요. 바로 위층에. 그런 것처럼 자기 자신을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내가 편리한 대로. 그게 바로 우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상으로 바꾸는 일은, 섬기는 일은 지혜로 보이나 실상은 어리석은 거죠. 왜냐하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금수의 버러지 형상으로 바꾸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왜 만들었어요? 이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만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리석냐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우상으로 바꾸는 일은요, 이 가치의 차이가 엄청난 거예요. 자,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인데 그 사람의 형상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었잖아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원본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또 하나님 형상에 따라서 우리 인간을 만들었잖아요. 그 인간을 또 다시 복사해가지고 우상을 만들었다 칩시다. 그러면은 원래 진품의 짝퉁의 짝퉁의 짝퉁인 거잖아요. 그렇죠? 이 사람의 우상을 만들었다고 하면은. 그런데 거기다가 한 더 내려가서 사람으로 끝나지 않고 뭘로 바꿉니까? 금수, 동물의 형상으로 바꾸고 더 나가서 어디예요? 버러지, 벌레 형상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을 갖다가 어디까지 만든 거예요? 벌레 형상으로 만들었으니 이거는 그냥 뭐 짝퉁이 아니에요. 짝퉁도 정말로 진품처럼 만든 짝퉁이 있어요. 그래야지 그나마 짝퉁이라도 취급을 해주는 건데 딱 봐도 이거는 가짜라고 딱 느끼면 짝퉁 취급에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의, 하나님의 원래 모습에서 짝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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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퉁인 거죠. 그러니 이 가치가 얼마나 떨어져 있냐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인간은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떡합니까? 썩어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썩어 없어지는 것들이, 소멸돼 버리는 것들이죠. 그러나 하나님 말씀만은 영원히 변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우상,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것은요, 결국은 다 썩고 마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해로 여긴다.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긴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다는 거죠. 이 가치의 차이를 알았기 때문에 오히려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 자기가 그동안 그렇게 배워왔던 모든 학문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오히려 소멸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것은 배설물과 같은 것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걸 알았던 거죠. 가치가 어떤 것이 더 가치 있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자기가 가지고 있는 필요 없는 것들, 예수를 아는 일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싹 다 배설물로 여기고 더 가치 있는 것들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자체가 바로 이 가치의 선택에 따라 달려있는 거죠. 어떤 일을 선택하느냐. 영혼의 때를 위해 산다는 것은 매일매일 지나가는 그 시간들을 내가 빨리 그 기회를 영혼의 때를 위해서 쓰는 그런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가치 있는 걸 선택했을 때 그 시간도 가치 있는 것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삶이 가치 있는 삶으로 바뀌어지게 되겠죠. 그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었으니까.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허무한 것에 가치를 바꾸어서 쓰고 있지만은 우리는 그렇지 않고 반대로 이 세상에 흘러버리는 시간, 또 육신의 세월, 이런 것들을 더 가치 있는, 훨씬 더 가치 있는 것으로 바꾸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